네, 인간중심 상담에서의 이제 전반적인 내용들 좀 살펴봤는데 키워드만 조금 잠깐 요약을 해보면요. 네, 첫 번째로 이제 인간중심 상담은 인본주의적인 관점이다. 그래서 자아 실현 경향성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인간은 자아 실현을 하는 어떤 그 건강한 성장 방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데 왜 우리 인간은 고통스러워지게 되는 걸까요? 바로 뭐예요? 가치 조건화가 있기 때문에. 네, 부모의 어떤 그 가치를, 가치 조건을, 조건화된 가치를 이제 내면화했기 때문에 불일치감이 있는 거죠. 불일치감. 그래서 자아 개념이 있어요. 자아 개념. 자아 개념의 불일치가 인간이 어떤 심적으로 고통받게 되는 그러한 어떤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어, 치료적인 핵심 요인, 치료 핵심 요인으로 핵심 요인으로 세 가지를 얘기했다고 했죠. 어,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 일치성과 공감적 이해. 이렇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죠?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에 대한 특징들도 좀 살펴보았어요. 어, 심화학습에서 이제 비지시적 상담의 규칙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실 비지시적이다 라고 하는 거, 에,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런 무슨 어떤 규칙이다 이렇게 딱 정해서 정의 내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있습니다만, 그러면 지시적이다라는 것과 비지시적인 것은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논쟁, 충고, 뭐 훈, 훈계 이런 거 하지 않는다. 아, 조언이나 훈계, 논쟁 이런 거 하지 않는다. 그리고 어, 권위적이지 않다. 네, 비지시적이라는 것은 이제 수평적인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니까요. 왜냐하면 이제 로저스가 어, 얘기했던 것처럼 정신분석이나 이런 것처럼 그런 아, 상하관계, 수직적인 관계가 안 좋다라고 계속 얘기를 했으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상담자가 어, 어떤 그 아, 우호적인 태도, 공감적인 태도를 가지고 아, 지적으로는 비판적인 태도를 가지고 내담자의 말을 경청해야 된다. 그죠?
네, 공감적인 태도와 비판적 사고로 경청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우리 이제 인간중심 상담에서 좀 강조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겉으로 이제 굉장히 그 어떤 공감적인 태도를 갖지만 어, 우리의 지적으로는 내담자의 이야기들이 어떤 부분에서 그 불일치성이 있는지를 계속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잘 알아, 아, 차려야 되겠죠. 알아차려야 되겠죠. 불일치성을 이제 알아차릴 수 있도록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뭐 어떤 질문을 할 때에 대한 어떤 내용들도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내담자에게 발언을 하고자 하거나 걱정을 풀어주고 하거나 칭찬하고자 하거나 아니면은 화제를 다시, 아, 하고, 어, 다시 이제 불러일으키거나 논의를 할 필요가 있을 경우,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 아, 한 경우, 그러니까 목적이 있는 경우죠. 질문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말을 언급을 하는 것은 내담자가, 그러니까 상담자가 자꾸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발언을 하거나 질문하거나 할 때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해야지, 아, 거기에 대해서 뭐 자꾸 이제 이런 논쟁이나 충고나 조언이나, 어, 훈계나 뭐 이런 것들 좀 하지 말자, 이런 내용이에요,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비지시적인 상담에서는 이런 거 좀 하지 말자, 어, 권위 같은 거 과시하지 말자, 결국에는. 그래서 아, 공감적인 태도를 갖되, 어, 머리로는 좀 냉철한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서 뭐가 내담자에게 필요한 부분일까, 이런 것들을 계속 이야기를 좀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밑에 이제 기출문제 보시면 그 내, 어, 내담자 중심, 그러니까 인간 중심에서 기대하는 상담 결과는 무엇인가, 이런 거죠. 뭐 보시면은 이제 더 그러니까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더 현실적으로, 어, 잘 지각해야 되고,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적응력이 좀 향상되어야 되고, 점점 더 일치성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상처받을 확률이 감소되고, 그 다음에 이상적인 자아를 더 현실적으로, 어, 만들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일치가 점점 이루어질 것이고, 긴장이 해소가 될 것이고, 그죠?
그리고 타인을 수용하는 어떤 이제 우리가 이, 이 현실에서 그 왜곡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타인을 수용하는, 타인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거기에 있는 직상 내용도 여러 가지 열네 개 가지로 좀 표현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정리했던 그런 내용들을 좀 크게 벗어나는 내용들은 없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실력 다지기에 뭐 로저스의 이제 철학적 가정 이렇게 해가지고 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인간은 가치를 지닌 유일한 존재다. 예. 뭐 이런 개념 자체도 이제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삶의 긍정적인 가치 이런 걸 부여하기 위해서 이런 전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기 확충을 향한 적극적인 성장력을 지니고 있고, 그 다음에 근본적으로 선하고 이성적인 믿을 수 있는 존재다. 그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믿을 수 있는 존재다. 물론 이제 철학적으로 뭐 이런 것들은 좀 반론의 여지가 있겠죠. 뭐 성악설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제 우리 로저스의 이론에서는 이렇게 얘기한다. 그리고 어, 자아실현 경향이 있다. 경향성을 갖는다. 성장하려고 한다. 우리는. 개인은 알기 위해서 개인주, 개인의 주관적 생활에 초점을 두어야 된다. 중요한 것은 어, 주관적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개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뭐 밖에서 보이는 그런 것이 관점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보시면 어, 개인은 자신의 결정을 내릴 권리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장래를 선택할 권리를 가지고 있고 자기 지도를 하게 하는 것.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스스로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결정. 그러니까 모든 어떤 상담의 초점은 내담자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어떤 결정? 건강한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주관적 세계 속에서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내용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개인이 결정하고 계획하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데 활용되는 내적 자원을 가지고 있고, 어, 이런 심리적 장애가 이런 자원을 활용하는데 방해할 뿐이다. 내적 자원이 있고 스스로, 그러니까 스스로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상담 목표가 자기를 수용하고 이런 심리적 장애를 제거하려는 통찰을 통해서 전인적인 기능을 발휘하도록 하는 것이다. 이게 이제 목표가 되는 겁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로저스 상담에 대한 부분들, 개요, 개념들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특징지어서 이야기를 좀 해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참고해 보시면 이제 자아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세 가지 자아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자아, 타인이 본 자아, 그 다음에 이상적인 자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여기다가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 인간중심 상담에서는 이 셀프, 자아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자아 실현이라고 하는 것도 자아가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자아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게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다. 현실적 자아, 그 다음에 이상적 자아가 있죠. 뭐 타인이 보는 자아, 이거 사회적 자아라고도 하는데요. 네, 타인, 타인이 보는 나, 타인이 보는 나죠. 그래서 내가 보는 나, 타인이 보는 나, 그 다음에 되고 싶은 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남이 보는 나, 그리고 되고 싶은, 네, 이런 개념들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자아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특징의 능력에 대한 어떤 뭐 지각인데, 자아와 현실 간의 이런 불일치가 이루어지거나 어, 이상적인 자아와 뭐 자아, 어, 이상적인 자아와 일치되지 않을 때 약간 이제 심리적인 부적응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충분히 기능이 발휘할 수 있는 자아 실현자가 되도록 하는 것이 목표다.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하는 것이 이제 목표가 되겠죠. 밑에 실력 다지기 이제 상담 절차가 있는데 요거는 판서 내용 좀 지우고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어, 로저스의 이제 상담 절차에 대해서 상담 살펴볼 텐데요. 네, 인간중심 상담 이론. 어, 인간중심 상담 이론에서는 사실 그 기법이나 이런 특성들에 대해서는 좀 잘 설명하지 않죠. 왜냐면 어, 내담자 상담자 간의 관계가 중요하고 그 관계의 본질이 중요하고 그 본질을 위해서는 뭐예요? 상담자의 어떤 어, 태도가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거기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상담이 에, 진행이 되고 내담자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냐. 불일치한, 어, 불일치에 빠져서, 경험의 불일치에 빠져서 내적인 고통, 심리적 장애가 있는 그 내담자에게 어, 그러면 일치성으로 어떻게 그 갈 수 있게 되는 것이냐, 기법이 없는데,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내용을 이제 열두 개의 단계, 그래서 뭐 로저스, 어, 십이 단계 이렇게 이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 단계는 이제 내담자가 도움을 받고자 온다. 아, 도움을 받고자 오는 거. 그렇죠? 그래서 내담자는, 어, 그죠? 어떤 불일치감을 갖고 있겠죠. 그러니까 불일치감을 경험하는 어떤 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불일치감을 경험하는 어떤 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불일치감을 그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상담에 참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내담자가 자발적으로 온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문제 해결에 책임이 있는 어, 한 발자국을 내디딘 것이고, 이러한, 어, 자, 이러한 그 사람이 심리치료에서는 되게, 어, 이러한 어떤 그 자각이, 그 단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첫 번째 단계에서 상담을 받겠다라는 어떤 결정, 이런 걸 좀 필요한 것이죠. 불일치감을 경험하고 상담을 결정하는 것이죠. 상담을 결정해요. 그래서 상담사를 만나러 온다. 뭐 전화를 해보거나 인터넷 찾아보거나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그래서 내, 상, 내담자가 이제 상담자를 만나러 오는 것이죠. 상담이라는 상황을 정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담자와 상담사 관계가 형성이 돼요. 예, 상담 관계가 계약이 되는 겁니다. 상담 관계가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상담 받기로 했으니까 상담 받기로 해서 상담센터에 가가지고 상담사를 만나가지고 상담을 이제 진행하기로 해요. 그러면 결국에는 상담 관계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상담이라는 상황을 정의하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네, 상담자가 내담자가 스스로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이야기하도록 북돋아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담자 문제를 경청하는 거예요. 네, 상담사가 내담자 문제를 경청하는 겁니다. 내담자가 내담 자신의 문제를 잘 이야기하도록 해요. 뭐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접수 면접이라든지 초기 면접에서 뭐 이런 것들을 하잖아요. 상담자가 내담자 문제를 경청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상담사가 표출되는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고 알아주고 정리해준다. 그러니까 상담사가 내담자의 부정적 사고, 감정, 뭐 또 이런 것들을, 욕망, 뭐 이런 것들을 수용해 주는 거예요. 네, 수용합니다. 수용. 어, 상담자는 내담자가 표출하는 적개심, 증오, 질투, 부정적 감정을 진정으로 받아들여서 내담자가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인정하고 보다 자유롭게 표출하여 격려하고, 상담자는 상담 과정에서 내담자가 표출하는 감정을 인정, 수용, 명료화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용해 주는 겁니다. 수용. 그러니까 이런 내담자의 이런 부정적인 사고나 감정, 어떤 욕구나 욕망 이런 것들을 수용해 주는 겁니다. 어, 이런 수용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내담자한테 조금 전달이 되겠죠. 이 어떤 긍정적인, 무조건적 긍정적 수용이, 그 존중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부정적인 감정을 완전히 표현하게 되면 비록 미약하고 잠정적이지만 인, 어, 인격 성장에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감정과 충동이 일어나게 된다. 그죠? 이렇게 부정적인 감정을 수용하는 그 경험을 받으면요. 내담자가 수용되는 경험을 받으면, 받으면 긍정적, 네, 감정이 발현된다. 네, 이렇게 긍정적인 감정이 조금 생겨나는 거죠. 아, 자신이 막 이렇게, 어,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부정적인 감정을 막 쏟아놓고 나면은 또 약간의 반대적인 입장에서 변증법적으로 정반합이니까 너무 반, 너무 이렇게 부정적인 사고에만 빠져 있기보다는 이걸 다 쏟아놓고 나면 그 다음에는 아, 어, 그렇게까지 생각할 건 아니었네 라고 하는 어떤 반대적인 심리가 또 작용하는 것이죠. 긍정적인 감정이 또, 아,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제 상담자는 내담자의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부정적, 긍정적인 감정도 수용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는 것은 진실로 내담자의 마음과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긍정적인 감정도 감정을 수용하는 것이죠. 수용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부정적인 감정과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하면 그 다음에 자기 이해, 자기 수용, 자기 통찰이 이제 따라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에 이제 수용, 어, 긍정적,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 그 다음에 공감적 이해, 뭐 일치성이라고 하는 그런, 어, 상담자의 어떤 태도를 통해서 내가 수용됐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요, 긍정적이고 부정적이고 이런 것들을 다 수용받게 되면은 자기 통찰이 일어나요. 네, 자기 수용, 자기 이해, 뭐 이런 것들을 합쳐서 이제 자기 통찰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통찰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긍정, 부정 모두 어, 결국에는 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내가 인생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거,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 그거 다 나의 마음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그 자신의 감정의 세계 부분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아, 이것이 이 내 마음속이구나라는 자기 이해가 좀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통찰들은 결국에 그런 부정성과 긍정성을 통합하는 하나의 어떤 작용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덟 번째로 통찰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길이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정, 긍정을 통한 긍정의 통찰을 통한 통합이 사실은 일어나는 것이죠. 통합이 일어나고, 그런 통합이 일어나게 되면, 이런 통합이 일어나게 되면 선택의 기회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내가 부정을 선택할 것인지 긍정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선택의 기회가 이제 들어오게 된다는 거예요.